네.
판매 농부라는 개념, 어떤 요건이 있을 때 가능하다.
약 삼백 미터 앞
네.
이거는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저희가 한번 정리를 해봤잖아요.
광주 무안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예.
그렇다면 이제 얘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
음.
약 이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실전적으로 한번 해보는 게 이제 필요할 것 같아요.
예.
이른 새벽에 증도, 네, 지도, 이제 함초농장을 사실은 진짜 방문을 해서 좀 보기도 하고 이 말씀도 들어보고 거기에서 더 나가서 어떤 가능성, 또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것들 일박 이일에 걸쳐서 체크를 해봤잖아요.
음. 지도. <laughs> 예. 네. 네. 음. 예. 네, 네.
예, 그러면 이제 판매 농부라는 입장에서 자, 함초라고 하는 게 어떤 그 가능성이 있는지, 그러니까 뭐 꼭 함초에 국한될 필요는 없고, 자, 판매 농부로서 그러면 실전적으로 접근할 때 어떤 아이템이나 프로젝트로 진행을 해야 의미가 있을까?
네, 네. 음. 음. 네, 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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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저는 실전이라는 말만 들으면 너무 신이
무안 방면 우회전입니다.
음.
나는데 이 좋은 곳에, 어, 함께 와주셔서 정말, 어, 감사드리고요.
음. 예, 아니 좋은 것도 먹고 우리가 민어회도 풍성하게 <laughs> 먹고.
대표님에게. 어. <laughs> 신안군 지도면에 있는 그 함초 농장, 어, 한 삼십 년간을 함초만 연구하신 분이 이제 생산하고 계시다고
약 삼 킬로미터 좌회전입니다.
예.
확인이 됐는데, 함초 건초의 양이 육십 톤 정도 되시다고 그러는데, 그걸 이백 그램 지금 포장 단위로 하시면, 어, 오십만 개 정도 만드는 양이 재고가 있다고 그러신 거예요.
예. 예. 음. 음. 예, 예.
야, 그러니까 그 오십만 개를 지금 팔지 못하고 그걸 안고 계신 거거든요.
음, 음. 음. 원래는 수출도 되고 그런 과정들이 쭉 그 잘 진행이 됐었는데 또 그걸 전제로 해서 만드셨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게 조금 막혀서 조금 과정적으로 어려움이 있으신 거죠.
네. 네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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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네. 그럼 저 같으면 이제, 어, 만약에 도시에 살았, 살고 있다, 귀농을 생각하거나 새로운 창업을 생각한다면 이런 함초 농장을, 어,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방문을 하기 시작할 것 같아요.
음.
판매 농부의 자격 조건, 무조건 시간이 있어야 된다.
음. 음.
시간 없이는 할 수 없다. 돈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능력 가지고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무조건 시간이 먼저 전제가 돼야 되는데, 신안군 지도면에 있는 함초 농장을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, 어, 다녀갈 것 같아요.
음. 음. 예. 음.
처음에는.
예.
함초 농장이 갖고 있는 가장 필요한 것이 뭔가를 이렇게 하-, 실제 몸으로 한번 확인해 보신다라는 거죠.
음.
함초 농사를 짓거나 제조를 하거나 가공을 하거나 이거를 배우는 거는 그 다음 문제.
음.
당장 할 문제가 아니고, 판매 농부라는 첫 시작이 이렇게 농장을 먼저 방문하는 거예요.
음. 예.
어, 어떤 형태로든 간에.
음.
그 상황에서 함초 농장의 판매 농부는 무엇을 제시할 수 있냐면, 제가 팔아보겠습니다라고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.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어떻게 팔아 거란 거는, 어, 계속 이제 연구를 하시게 되겠죠.
음.
주변에 가장 가까이 있는 뭐 가족이나 친척이나
음. 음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친구들에게 판매를 하기서부터 할 수도 있고, 어, 좀 더 유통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오프라인에다가 팔 수도 있고 또 온라인에다 팔 수도 있고, 다양한 판매 방법은 하면서 이제 풀어가면 되는
음. 음, 음.
약 사 킬로미터 우회전입니다.
거거든요. 근데 지금의 교육의 방식들은 그 많은 판매 방식을 먼저 학습을 시키고 하니까 일단 머리에 들어오지가 않아요.
먼저 학습하고, <laughs> 예, 예.
이 현장을 모르면 머리에 절대 안 들어오죠.
음, 음.
<clears throat>
판매라는 현장에 이제 직접 뛰어들어라.
네, 맞습니다.
음, 판매 농부를 좀 정리하자면 실전편에서 중요한 거는 일단 시작하자.
예. 음. 네네.
마음 먹고 시작하자.
예.
그리고 방법은 찾자.
예.
근데 이제 시작하고 방법을 찾을 때 혼자 하는 것보다는 좀 같이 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네요.
예, 예. 예. 너무 좋죠.
아, 그러세요?
그럴 수만 있다면.
아,
같이 해본 경험은 없는데 같이 해보려고 지금 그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고요.
예, 예. 아, 아,
그 제가 이렇게 방법을 질문하셨는데 이제 다 대답을 시원찮게 이렇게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그 다음 방법을 얘기하게 되면 아까 똑같은 일이 벌어지거든요.
음, 음. 아, 사전적으로, 어, 음, 음.
학습이라는 게 선행이 되고 이걸 자꾸 아끼고 싶은 거예요.
아, 음, 음.
그냥 현장을 먼저 가셔라.
그러니까 어떤 생산 현장, 음, 음,
어, 판매 현장도 되지만 우선 생산 현장에 와서 내가 팔 물건이 뭔지를 실제로 한번 부딪혀 보시라는 거예요.
음, 음,
그리고 어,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뭐 그러면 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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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다음에 뭐가 막힌다 그러면은 어, 이게 제가 뭐 이렇게 낚시를 <laughs> 하거나 그런 뜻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안내해 주는 방법이거든요.
음, 음, 음,
일단 어느 분이든지 오시면 실전을 한번 부딪히게 하고, 그리고 벽에 부딪히는 문제가 있으면 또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그 다음 단계 얘기해 드리고, 이런 게 제 나름대로 그 안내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먼저 말부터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, 그거는 그 무슨 자격증 따거나 할 때는 필요하지만 이 창업에 있어서는 전혀 해, 방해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, 음. 알겠습니다. 음, 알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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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알겠습니다.
네, 네.
결국은 이제 마음 먹자. 마음 먹었으면 뛰어들자.
음. 네네.
여기까지로 하시죠. 예, 그렇게 해서 판매 농부 세 번째.
네네네. 네. 네.
마음 먹었으면 뛰어들자.
네.
근데 기왕이면은 생산성 있는, 가능성 있는 일. 이제 그런 거는 좀 분별해서 예, 진행을 해야 될 거고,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좋은 풍광 보면서 할
네네. 네. 예.
약 칠백 미터 앞 지도
수 있는 그런 일이었으면 더
그러니까
사거리에서
좋겠다.
일과 휴식이
세 시 방향
예,
하나가 되는 삶이 이런 거라는
우회전입니다.
알겠습니다.
걸 느끼시게 될 거예요.